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오늘 배우실 내용은 장장단장 왔다 갔다 하는 더블 쿠션을 배울 건데, 그 더블 쿠션에서 저희가 기준점을 잡을 거고요.
네. 네.
그런 기준점대로 쳤을 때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일단 보겠습니다.
네. 장장장. 아.
입사각과 반사각이라는 개념을 배울 거예요.
네. 네.
아주 간단한 내용이죠.
네.
이제 이런 거를 레슨을 하면 구독자분들이 김진아 선수가 초보도 아닌데 이런 걸 왜 가르쳐 주냐, 예, 막 그런 댓글들이 은근히 많아요.
나도 봤어요. 네.
근데 당구를 잘 친다고 해서 기초적인 이런 기준점들을 다 알고 있는 건 아니에요, 모든 사람들이.
저.
그래서 이런 거 익혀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자, 여기서 이 점을 무회전으로 칠 겁니다.
네. 네.
그랬을 때 입사각이 한 칸이죠.
네.
반사각도 한 칸일 겁니다.
네.
그쵸? 여기서 여기를 칩니다. 입사각이 두 칸이죠.
네. 네.
그럼 반사각도 두 칸입니다.
두 칸. 네.
맞나 확인해 볼게요.
여기. 오, 정확해요.
네.
네.
근데
또 두 칸 갔어요.
또 두 칸이 갔네요.
네.
그죠? 여기서도 두 칸이 나가네요.
네.
얼추 비슷하다.
네.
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저희는 더블 쿠션을 한번 구사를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이런 식의 공들이 씁니다.
와, 정말 많이 나와요.
네, one bank를 치셔도 되지만 뭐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.
네.
앞돌리기를 끌어치기에는 조금 부담이 스럽습니다.
네.
그러면 이 공을 장장 단장으로 해서 맞춰볼게요.
네. 네.
첫 번째로 하실 일, 말이 되는 원쿠션을 찾으세요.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모르잖아요.
네.
그래서 일단은 뭐 대략적으로 얘와 제 거리에 한 3분의 1 정도 되는 지점을 찾아줍니다.
네. 네. 네.
대략적으로 뭐 2포인트를 한번 잡아볼까요?
대략적으로 한 2포인트 정도? 네.
자, 이렇게 들어간대요.
네.
그러면 반사각은 어디로 가죠?
여기요.
그러니까 실제로 여기는 너무 앞에를 잡았네요.
네.
그죠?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포인트 반을 잡아볼게요.
네.
여길 잡았어요. 그러면 반사각은요?
여기요.
거기고요. 또 반사각은요?
네.
빨간 공 쪽을 향해서 가겠네요.
아.
여기도 앞을 잡은 거네요.
네.
그쵸? 그러면 세 번째 포인트를 한번 잡아볼게요.
네. 아.
입사각이 세 칸입니다. 그럼 반사각이 거기고요.
그럼 여기로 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로 가겠네요.
그 정도로 가겠네요.
네.
그러면 얼추 모양이 성립이 되겠죠.
맞다. 네.
그러면 그대로 무회전으로 한번 보내볼게요.
네.
좋다.
네, 뭐 요런 식의 진행을 보일 수 있겠죠.
네. 네.
다른 배치도 한번 볼게요. 뭐 요렇게 섰답니다.
네.
무조건 나오는 상황이에요. 자, 그러면 얘와 제 거리에 대략적으로 3분의 1 정도면 두 칸 반이네요.
네. 네. 네.
그죠?
네.
그러면 두 칸 반 반사돼 볼까요?
그러면 여기요.
거기죠.
네.
거기서 또 두 칸 반을 간다 그러면 어딜까요?
이게 굉장히 헷갈리는데 여기요.
네, 대략적으로 뭐 여기로 온다고 했으니까 이 지점에서 한 칸, 두 칸 반 뭐 이렇게 갈 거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이 뜻은 뭐냐? 깊다는 뜻이네요.
네.
그렇죠? 그러면 다시 재야 될까요?
아니요. 조금 더 앞에 친다.
조금 더 앞에 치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저희가 설계했던 이 지점보다 조금 더 앞을 치면 되겠다 정도로만 이해를 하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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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또 그냥 믿고 쳐야겠네요.
네, 그냥 무회전으로 절대 어떠한 힘이나 스트로크를 하지 마세요. 그렇죠, 이렇게.
오, 정확하네요.
네, 아주 좋습니다.
오. 네. 오.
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기준점만 만들어서 저희가 활용을 하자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방식으로 칠 수 있는 여러 가지 배치들을 한번 볼게요.
네. 그러면은 기준점을
기준점을 두 칸 들어왔습니다.
네.
두 칸 나갈 거고요.
네.
하나, 두 칸 나간대요.
네.
잘못 잡았죠?
네.
그죠? 그러면 앞에, 좀 더 앞에 잡아볼게요.
한참 앞에 쳐야겠네요.
여기 잡아볼게요.
네.
그러면 대략 한 칸 반 입사각이네요.
네.
여기서부터 일로 왔고요.
네.
여기서도 한 칸 반 일로 간대요.
네.
괜찮네요.
네.
그러면 지금 잡으셨던 요 정도. 분리각이 작아야 하니까 스윙의 폭을 작게 하시고 앞으로만 밀어주세요. 그렇죠. 이거죠.
앞으로만.
이런 스트로크를 하셔야 분리각을 좀 더 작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
네.
마지막 응용을 하나 해보겠습니다.
네.
응용도 응용이지만 상황을 대입시켜 드릴 거예요.
네. 네.
상황극. 전 상황극을 좋아합니다.
네.
무슨 상황극이냐?
네.
제5회 LPBA 결승전 김진아 대 탄순이, 네, 뭐 이라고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
아. 네. <laughs> 네.
하고 있어요 지금.
네.
마지막 세트
마지막 세트.
1.2점이 남았어요.
네.
근데 노란 공이 섰습니다.
네.
자, 초이스를 할 거예요.
네.
안 맞으면 상대방한테 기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디펜스도 고려된 공격을 해야 된다는 게 맞는 선택이겠죠?
네. 네. 네.
그래서 이럴 때 요렇게 넣어서 더블 쿠션을 쳐준다.
그죠. 근데 힘 조절은 여기 이상 올라오지 않게.
네, 그냥 편하게, 예, 그렇죠. 너무 붙이지 않게끔만.
네.
자, 한번 라인 한번 체크해 볼게요.
아, 떨리는데.
자, 라인을 그러면은 한 우선 이쯤으로.
대략 뭐 그 정도, 한 3칸 반 정도 되겠네요.
네.
그죠? 그럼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세 칸 반. 자, 이렇게 온답니다.
네. 네.
모자르죠? 그 뜻은 얘보다 조금 더 앞을 향한다.
네. 조금 더. 네. 그러면
설계 과정은 완벽했습니다.
네. 저기만 그냥 자연스럽게 짧게.
아, 우승! <laughs> 자, 요런 식으로.
<laughs> 아, 근데 좀 셌어요.
그죠? 셌어요.
네.
사실 안 맞았으면 아마 탄순이가 이겼을 거예요.
네, 안 맞았으면 탄순이가 이겼어요.
하지만 어쨌든 요런 식으로 이런 설계를 통해서 더블 쿠션에 대한 자신감을 많이 얻으시고요.
네. 네. 네.
김진아 선수는 우승을 또 원하는 선수시기 때문에 항상 연습을 하실 때 공수가 같이 섞여 있는 연습 방법을 많이 선택을 하시고요.
네. 네. 네.
상황극을 하면서 좀 이미지 컨트롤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. 재밌네요.
네, 뭐 오늘은 네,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이었습니다.
<laughs> 근데 네. 이제 연습할 때마다 탄순이를 떠올리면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제가 이렇게 그 긴 머리 가발 쓰고 사진 한 장 보내드릴게요.
<laughs> 네. 네.
<laughs> 그러면 붙여놓고 탄순이랑 경기를 한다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<laughs> 자식이요?
<laughs> 벽에 딱 붙여놓고 네. 탄순이 이 자식. <laughs> 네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